접수도 마찬가지로 키오스크를 이용하셔서 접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. 혹시 접수를 하시다가 불편하시다면은 언제든지 저희 직원을 호출하시면은 저희가 도와드릴 거고요. 기본적으로 접수를 위해 기다리시는 경우들도 있어가지고 가능하면 오시자마자 바로 접수를 하실 수 있게끔 키오스크를 따로 별도로 배치를 해놨습니다. 처음 병원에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이쪽에는 무인용품점이 보입니다. 그 무인용품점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는 공간이에요. 이쪽에서는 보호자님께서 오래 대기하시지 않고 바로 결제하시고 영수증만 보여주시면은 바로 가실 수 있게끔, 오셔가지고 용품 구매하시려고 한참 기다리셨다가 구매하고 가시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대기 시간을 줄여드리고자 이렇게 무인 계산대를 마련을 해놨고요. 이쪽에는 키오스크에서 용품을 결제하시고 영수증만 보여주시면은 보호자님께서 결제가 완료가 되십니다.